민주당은 한동훈 후보자 청문회에 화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후보자가 청문회 준비를 하고 있는 서울 고검에는 한동훈 후보자의 무혐의 처분을 그동안 여러 차례 반려를 해온 이성윤 서울고검장이 있습니다.
한 후보자님 사무실 고검에 차렸는데 만나실 계획 있으십니까?
법무부 장관 후보 지명에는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파격 인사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우리 중앙지검장님은 왜 이렇게 권력의 편에 서서 수사를 하나, 이런 사건이 들지 않겠어요? 생각이? 역지사지가 되면 이 활용점점이 한동훈 압수수색을 강행하고 독직 폭행 사건이 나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대한민국에는 대한민국 검사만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1994년에 검사로 임관된 후에 대한민국 검사로만 일해왔고 앞으로도 대한민국 검사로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할 예정입니다.
한동훈 후보자와 악연이 있는 인물들이 꽤 많은데 그 가운데서 한 명, 이성윤 서울고검장이 있습니다. 오늘 첫 출근을 했는데 이현종 의원님, 15층에 있더라고요, 청문회 사무실이.
네.
근데 10층이 이성윤 서울고검장이 있고 오늘 법정에 출석하니까 만남은 불발이 됐는데 이제 어떻게든 마주치지 않겠습니까?
네. 아마 참모들이 이제 엘리베이터 시간을 잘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혹시나 또 엘리베이터에서 같이 만나면 상황이 참 어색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직 이제 청문회가 남아 있습니다만은 법무부 장관은 일단 이제 인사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 보니 이성윤 지금 고검장하고는 굉장한 악연이 있죠. 아시겠지만 이 신라젠 사건 관련해서 수차례 걸쳐서 사실 이 수사팀들이 무혐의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혐의를 이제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당시에 이성윤 고검장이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기술 발달이 될 때까지, 즉 아이폰의 비밀번호를 푸는 기술 발달이 될 때까지는 이 무혐의 안 된다라는 입장을 견지를 했습니다.
예.
그러다가 본인이 이제 서울고검으로 갔죠. 이제 그런 걸 보면 이제 어떤 한동훈 검사장과의 관계에서는 굉장히 이제 악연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또 하나는 이제 아마 이제 이번에 인사가 이루어지면 결국 이제 이성윤 고검장은 이제 아마 검사 옷을 벗어야 되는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
예.
이제 그런 상황에서 두 사람의 이제 악연이 어떻게 또 이어질지, 뭐 지금 아마 한동훈 검사장은 이제 그 청문회 준비를 고검에서 이제 열심히 하고 있을 텐데, 글쎄요, 두 사람과 조우할 수 있을지 그것도 상당히 좀 주목되는 대목입니다.
저 사진이 제 기억이 맞다면 그 서울고검장으로 영전했을 때의 이성윤 서울고검장의 모습이고 부원장으로 좌천됐을 때 한동훈 후보자 모습이에요. 당시에 저 사진이 많이 화제가 됐었는데 다시 뒤늦게 보니까 참 <laughs> 사람 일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사실은 무혐의 처분에 대해서 꽤 이성윤 서울고검장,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 여러 차례 반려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검찰 인사 앞서 한동훈 후보자가 오늘 출근길에서 공정하게 하게 한다고 했는데 그 공정이 또 어떤 잣대일지도 좀 궁금하고요.
그 법무장관이 갖고 있는 것은 그 한동훈 후보가 계속 이야기한 것처럼 장관이 총장을 직접 수사지휘하는 건 절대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고요. 그것은 당연한 것이 한동훈 검사장만큼 박범계 장관이나 추미애 장관의 그 남발되는 장관의 검찰 수사지휘권에 대해서 피해자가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건 안 하는 것이 맞다고 보고, 또 하나 이제 그것이 빠진다면 법무장관이 갖고 있는 가장 큰 권한은 검찰에 대한 인사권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인사권의 관행을 보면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있고 민정수석실과 검찰총장과 법무장관이 서로 협의를 해 가는 과정에서 일정한 그 검찰 인사의 큰 윤곽을 그리는 것인데, 사실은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있으면서 추미애 장관과 이른바 추윤 갈등이 한참일 때는 이 검찰 인사마저도 검찰총장을 배제해서 상당히 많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런 과거의 어떤 잘못된 사례를 돌이켜본다면 이번에 법무장관으로 만약에 한동훈 검사장이 정식 임명이 된다면 인사권에 관해서는 기존의 관례들을 따라서 이제 청와대 민정수석실을 없애기로 한 거 아닙니까? 민정수석을 없앴다는 것은 민정수석실에서 가장 검찰 통제 수단으로 악용될 우려가 있었던 민정수석실의 검찰 인사권의 개입 통로를 없앤다는 겁니다.
예,
그렇다고 한다면 법무장관과 검찰총장, 다음에 검찰총장이 누가 임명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이 검찰 조직 전반에 대해서 서로 간의 의견을 교환하면서 가장 합리적이고 공정한 인사의 윤곽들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합의해 난 다음에 아마 인사를 할 것으로 보여서 저는 뭐 한동훈 검사장이 법무장관 된다고 해서 무슨 당연히 보복 인사를 한다든지 응징 인사를 할 가능성은 그렇게 해서도 안 된다고 보고요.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할 가능성이 없기를 바랍니다.
한동훈 후보자가 2년 만에 서초동에 복귀했는데 15층에 있고 이성윤 서울고검장 10층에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벌써부터 한동훈 후보자를 겨냥해서 배우자 문제 부동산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 오늘 첫 출근길에 한 후보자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인사청문회 기간까지 여러 가지 궁금한 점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 대해서 제가 성실하고 솔직하게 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뭐 제가 처음 단계라서 내용을 잘 못 봤습니다. 근데 저희 준비단으로 질문해 주시거나 하면 제가 성실하고 늦지 않게 잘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많은 질문이라든가 궁금한 점이 있으실 텐데요. 솔직하고 성실하고 겸허하게 말씀을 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앞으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으니까요.
일단 초반에 불거진 의혹 수준은 소종석 국장님, 서초구 아파트를 보증금을 지난해보다 5억 한 5억여 원 정도 더 올렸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정상적인 거래다라고 했는데 지금 많이 얘기가 나오는 게 이 부분이에요. 변호사 아내와 이해충돌 논란. 그러니까 만약에 남편은 법무부 장관이고 부인이 로펌에 있다면 이게 좀 문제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부분 때문인 겁니까?
그렇습니다. 한동훈 후보자의 배우자가 이제 김앤장에 근무를 하는데 2009년부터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미국 변호사예요.
아하.
뉴욕주에서 변호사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주로 이제 지금 맡고 있는 업무가 뭐 인사 노무라든지 환경 제약 관련된 이런 쪽을 이제 김앤장에서 맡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법무부가 외국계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라든지 이 기업들과 어떤 분쟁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를 대신해서 소송을 하고 있는 것이 이제 법무부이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혹시 이제 그 배우자가 있는 이 로펌에서 외국계 기업들을 뭐 대리한다든지 또 여러 가지 규제 같은 것들에 얽혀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 관련해서 이해충돌이 생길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제기가 된 상황인데 이 부분은 조금 더 하여튼 구체적으로 앞으로 여러 가지 좀 얘기가 나오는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이 장인이 진형구 전 대검 공안부장입니다. 그 98년도에 이른바 조폐공사 파업유도 사건으로 공안부장에서 물러났던 대검 진형구 전 검사장이고 처남도 이제 검사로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장인, 처남 둘 다 검사였군요.
남부지검에. 예, 2015년에까지 이제 남부지검에 근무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좀 후배 여검사들과의 사이에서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이런 일이 있으면서 물러나서 이제 대기업으로 갔는데 아마 그런 등등 과정에서도 당시에도 조금 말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청문회 과정에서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또 질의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검사. 예. 오늘 첫 출근을 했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검수완박에 대해서는 본인이 지명된 날과 오늘 첫 출근한 날 꽤 강도 높은 비판을 민주당에 쏟아냈는데요. 저희가 한동훈 후보자 얘기 여러 뒤늦게 알려진 사연까지 하나하나 만나봤습니다. 이번 주제는 여기까지고요. 그런데 다음 주제는 한동훈 후보자야 떼려야 뗄 수 없는 인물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만나보겠습니다.